요 며칠 시장이 많이 올라줬다가 지금 또 쉬어가고 있는데요. 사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오늘이 이제 10월 28일인데 다가오는 10월 29일, 30일에 온갖 주요 이벤트들이 다 몰려 있습니다. 일단 FOMC 미팅부터 시작해서 금리 결정이 있고요. 그 다음에 파월의 연설 있죠. 거기에다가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나 메타, 구글 같은 굵직굵직한 대기업들의 실적, 어닝 발표도 있고 도널드 트럼프와 시진핑의 미팅도 있습니다. 관세에 대한 회담이겠죠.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 시장이 그 전에 긴장을 하면서 크게 움직이는 모습은 보여주고 있지 않아요. 앞으로 이제 이 이벤트들이 하나하나 해금이 되면서 시장의 위아래로 크게 변동성 보여줄 수 있겠죠. 자, 일단 제일 큰 이벤트인 금리 결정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금리 결정까지 하루하고도 13시간이 남았는데 금리가 인하될 확률이 99.3%라고 보고 있어요. 이 정도면 사실상 100%죠. 시장에 이미 이 금리 인하분이 다 반영되어 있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금리 결정 그 자체보다는 파월이 이 다음에 무슨 연설을 하는지, 그 연설 내용이 어떻게 되는지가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 이 커뮤니티에서도 전부 다 시장을 오를 것으로 보는 의견이 주류예요. 상승장을 안 왔다 하는 극단적인 의견이 있을 정도고. 그러면은 이 리스크는 뭐가 있는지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역레포 잔고라는 건데요. 이거는 뭐냐면 연준이 예를 들어서 금융기관에 문제가 생기거나 이게 삐걱거리면서 시스템 리스크로 번질 듯한 기미가 보이면은 빠르게 돈을 빌려주고 갚는, 빠르게 유동성을 수혈을 하는 그런 시스템인데 이게 지금 막 튀어주고 있죠. 얼마 전에 지역은행 리스크가 있었던 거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그때 뭐 지역은행이 파산을 하니 마니 이런 소리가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아마 지역은행한테 돈을 상당 부분 빌려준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시스템이 붕괴되지 않도록 하는 안전장치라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 연준의 역레포 잔고가 크게 감소했습니다. 너무 많이 감소를 해가지고 만약에 진짜 큰 위기가 왔을 때 그 위기를 대처할 수 없는 거 아니냐. 역레포 잔고가 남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은행이 무너져서 여기에 긴급하게 돈을 수혈해야 되는데 그 돈이 없는 상황인 겁니다. 일단은 지금까지는 시스템 문제로 번질 만한 리스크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당장은 문제되지 않겠지만 나중에 뭐 문제가 발생했을 때 이게 정말 큰 리스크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거듭 말씀드리듯이 지금은 문제가 아닐 것 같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좋은 호재인데 연준이 이번 달 말에 양적 긴축을 중단할 수도 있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양적 긴축이 이제 언제부터 시작이 된 거냐? 제가 기억하기로는 2013년인가 2022년 말인가 그때 금리 인하, 금리 인상만으로 인플레이션을 잡기가 충분하지 않다고 판단을 했는지 연준에서 양적 긴축을 통해서 유동성을 빨아들였습니다. 그런데 이때 시작된 양적 긴축이 금리가 인하되는 지금까지도 계속 이어지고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야금야금 시장의 유동성을 뺏어가고 있었는데 그 양적 긴축이 이번에 중단되면서 시장에 다시 유동성이 추가로 공급이 되고 피가 더 돌 수 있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호재고요. 시장에 돈이 더 들어오는 거니까요. 자, 그 다음에 미국 투자자의 머니마켓 펀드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단기 투자 상품에 투자하는 펀드거든요. MMF라고도 하는데 여기에 7조 7천억 달러가 몰렸습니다. 사상 최고치고, 만약에 이 머니마켓 펀드에 들어가 있는 자금이 5%로만 비트를 매수해도 비트가 30만 달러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엄청난 수준인데 이 매수 대기 자금 머니마켓 펀드에 총 7조 7천억 달러가 현재 대기 중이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비트코인의 매력이 올라가면은 이 친구들이 비트코인에도 투자를 할 수밖에 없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비트코인 당연히 가격 상승은 어쩔 수가 없는 거죠. 당연한 수순인 거죠. 그래서 이것도 어떻게 보면 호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번 11일 급락이 나왔잖아요, 시장이. 그때 아마 싹 청산을 당했는데 그 이후로 미결제약정이 회복을 못 해주고 있어요. 이 미결제약정이라는 게 뭐냐면 말 그대로 정리되지 않은 포지션이에요. 여러분들이 롱 포지션을 엮고 닫지 않았다, 그게 현재 잡혀있는 중이다 라고 하면은 이거는 미결제약정이 계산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열려있는 포지션이 얼마나 많은지를 보는 건데, 자, 보시면은 미결제약정이 이번에 급락 이후 청산 싹 다 하고 올라오질 못하고 있죠. 선물 시장이 과열돼 있지 않다는 뜻이에요. 정말 들어올려주기 좋은, 시장 전체를 들어올려주기 좋은 환경이다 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전혀 과열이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전반적으로 한번 봤는데 좋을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높은 확률로 좋을 거라고 보고, 하지만 다가오는 이벤트들에 의해서 변동성이 위아래로 커질 수 있다라고도 생각을 해요. 저는 이때 이제 어디까지 떨어질 수 있다고 보냐면 비트코인은 11만 2,500달러까지 하락을 했다가 여기서 반등이 나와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여기서 하방으로 세게 나오거나 하는 움직임이 이제는 좀 없지 않을까요? 왜냐하면은 이제 펀딩비도 음수고 미결제약정도 굉장히 낮고 시장에 올려주기 너무 좋은 환경이기 때문에 만약 여기서 한 번 더 떨군다면 그거는 그림이 좀 빠그라지는 형태가 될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